여러분, 이제 곧 방학 시즌이죠? 기말고사 보기 전까지는 방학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들 하세요. 학원도 다니시고 자격증도 따시고 알바도 하시고 많은 계획들이 있으실 겁니다. 저는 방학 때 어떤 걸 추천해 드리고 싶냐 하면 방학 때 중국 문학과 역사에 관한 책을 많이 읽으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중문과라면 당연히 중국 문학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될 텐데 사실 수업 시간에 그 많은 문학들을 다 다루지 못할 거예요. 뭐 어쩌다 과제로 나오면 문학책을 읽을 수는 있겠지만 정말 대부분의 문학은 그냥 연도와 작가 그리고 줄거리 대충만 알고 넘어가는 게 대부분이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업 내용의 구체적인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는 중국 문학을 읽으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막상 읽으려고 하니 뭘 읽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첫 번째로 고우영의 만화 시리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특히 중문과시면 고우영의 십팔사략을 굉장히 많이 읽으라고 저는 권장해드리고 있어요. 이미 많은 분들도 읽으셨겠지만 정말 한 번만 읽으셔도 중국 상고시대부터 수나라 시대 그런 역사까지 한 번에 다 꿰뚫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전 맨날 오십육 국 시대와 오 대 십국 시대가 헷갈렸는데 이 만화를 통해서 한 번에 이해가 됐어요. 그리고 고우영의 삼국지나 서유기 같은 것을 보면 작가가 해석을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. 조조가 왜 유비를 거-, 견제하였는지, 손오공의 성격이나 인성이 어떻게 점차 변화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서술해 놓고 있어요. 저도 여러 가지 삼국지나 서유기 책을 읽어봤는데 그런 성격 묘사에 대해서는 가장 잘 표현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밖에 수호전도 읽을 만한데 사실 수호전은 결말을 맺지 못해서 좀 끝부분은 책으로 읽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당연히 금병매와 홍루몽을 추천해 드립니다. 금병매의 작가 이름이 뭔지 아세요? 바로 난릉 소소생입니다. 제 채널 이름 소소생도 바로 여기서 따온 이름이에요. 사실 금병매나 홍루몽 내용이 굉장히 깁니다. 근데 도서관에 가시면 반드시 한 권으로 읽는 금병매나 홍루몽이 있으십니다. 그런 것들을 먼저 읽는 것을 추천드려요. 근데 홍루몽을 읽으실 때는 반드시 가씨 집안 사람들 이름을 좀 적으면서 읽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가씨 집안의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나중에는 누가 누군지 모르게 됩니다. 이렇게 고대 소설들을 다 읽으셨으면 마지막으로는 루쉰의 소설을 추천드립니다. 도서관 책 중에 뒤져보시면은 책 이름이 납합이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. 이게 루쉰의 단편선인데 어, 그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아큐정전이나 광인일기, 공을기가 수록된 전집입니다. 저는 이걸 읽으시라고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또 시간이 되시면 유아의 소설이나 두보나 이백 이런 시인들의 작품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
여러분이 지금 계획하고 있으신 뭐 알바나 자격증, 토익 공부 원하시는 계획을 하시면서 남는 시간에 이런 것들을 조금씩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이런 계획을 아예 안 잡으시더라도 꼭 이런 문학은 꼭 읽어봤으면 해요. 문학 작품은 한번 읽으면 잘 잊혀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문과로 졸업하는 그날까지 졸업하셔도 꾸준히 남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이런 중문과 관련 콘텐츠 유튜버를 할 수 있었던 것도 그때 읽었던 문학 작품이 많은 도움이 됐어요. 방학은 학생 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 때문에 반드시 방학을 알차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